오, 좋아. 이제 오빠 따라해. 해봐. 하나씩. 오, 어제 그 춤이랑 비슷한데?
쿵푸야 쿵푸.
약간 태극권, 태극권인데.
쿵푸.
어디서 가르쳤어? 어머머. 한 번 본 거예요? 딴 데 안 보고? 오.
아니 뭐 안 본 것 같은데? 제보.
안 가르쳐줘도 하겠는데 해봐.
넘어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제 춤춘 거에서 조금 더 저기 절도 있어진.
아, 방금.
야, 쿵푸잖아 이거. 중국에서.
새로운 품새다, 새로운 품새.
아빠가 중국 거 먼저 가르쳐 놓은 거 아니야? 우슈?
뭐 하는 거야?
어,
제 손을 까먹고 있어.
날라다녀.
어, 잘했어. 야, 어제랑 똑같은데 절도만 있어.
잘한다, 아마. 뭐, 야, 뭔가 태는 난다, 그래도.
발차기도 했어. 아니, 요때 요런 애들 이렇게 못하는데
어, 야.
오. 자, 이제, 자, 마무리, 하마, 마무리.
원래 진짜. 마무리 인사해야지. 무조건
자.
마무리.
마무리 인사야. 차렷!
아, 오빠 보고, 오빠 보고.
하마 여기 봐야지. 오빠. 오빠 차렷! 팔 펴고 경례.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오빠한테 이렇게 해야 돼.